자, 물고 가. 물고 가자. 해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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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이야, 저는 저 어렸을 때부터 저 목줄을 물더니 지금도 목줄 시험 물고 가는 거야. 해리야, 같이 가야지. 해리 아빠랑 같이 가야지. 또 목줄 무는 거 잊었지 이제. 냄새 맡느라고. 저번에 우리 해리하고 요 산으로 등반했다가 우리 해가, 해리가 올무에 걸려가지고 내가 좀 아, 엄청 놀랐었거든요. 네, 오늘 다시 한번 올라가려고 합니다. 예, 이제 알았으니까 해리를 제 옆에 두면서 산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해리야, 가자. 해리 가자. 예, 우리 해리하고 전번에 와서 여기서 우리 해리가 <laughs> 사고를 한번 당했는데, 제가 지금 해리를 곁에 두면서 부르면서 이 산길을 산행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별일 없을 겁니다. 예, 제가 곁에 두고 오늘 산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산을 건너서 넘어서 강가로 가려고 합니다. 네. 해리야, 해리야, 이리 와. 이리 와. 같이 가야지, 아빠랑. 이리 와. 이리 와. 해리 이리 와. 해리야, 이리 와. 이리 와봐. 옳지. 멀리 가지 말고 아빠랑 같이 가자. 옳지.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가자. 옳지. 예, 우리 해리를 산으로 못 들어오게 하는 것도 쉽지는 않네요. 예, 내가 부르면서 얼르면서, 예, 그냥 산책길을 통해서 이 산을 내려가 보려고 합니다. 우리 해리가 자꾸 냄새를 맡고 따라가려고 하는데, 해리 안 돼. 해리 안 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안 돼. 가자, 가자, 가자. 해리 가자. 안 돼. 이리 와. 해리야, 이리 와. 안 돼. 해리 이리 와. 가자. 해리야, 빨리 와. 해리야, 빨리 와. 아빠 간다. 빨리 와. 가자, 가자. 해리 가자. 옳지. 빨리 와. 빨리 와. 해리. 뭐야, 또 꽂혔어. 이리 와. 가자. 옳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옳지.
해리야, 너 이 몰골이 이게 뭐야 또?
예, 사냥 놀이터 한번 갔다 오지. 이 몰골이 난리 났어요.
Oh my God.
어? 조금, 조금 놔둬야 돼.
어, 우리 해리 안아주러 왔더니 안을 수가 없네.
아이, 새끼, 아빠 옷 다 버려.
안을 수가 없네.
아빠 옷 다 버려. 안 돼. 아빠 옷 다 버려.
안을 수가 없네.
안 돼. 지금 눈이 와가지고 젖은 애도 돌아다니니까 완전 이게 다 그냥 난리가 난 거야. 이제 이 꾀돌이가 집에 들어가니까 안 올라오래.
아유, 우리 똑같이.
이리 와. 해리야, 들어가자. 옳지. 얼른 들어가자.
어마.
빨리 와. 해리 얼른 들어와.
해리야, 너 그 몰골이 그게 뭐냐 너? 응?
해리 얼른 와. 이제 집에 가게.
세상에.
예.
아, 우리 똑같이.
응, 이리 와. 들어가.
<laughs>
들어가 쉬어 이제.
야, 앉아있어. 아빠랑 장난치지 말고. 아빠 일하는데 뭐.
뭐 하세요?
아, 예.
<laughs> 시리가 대답하네?
<laughs> 시리가 대신에. 예, 내가 노간주 나무를 하나 구해가지고 워킹스틱 만드는 중입니다.
예. 예. 아, 예.
우리 해리랑 산책 다니려면 하나 필요하더라고요.
예. 해리는 뭐 하나? 우리 똑까지? 해리 강아지 뭐해?
해리는 뭐 옆에서 아빠 노는 거 보고 아빠 일하는 거 보고 방해만 하죠 뭐.
<laughs> 우리 강아지, 우리 똑까지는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우리 똑까지 뭐 하고 있었어? 응? 우리 똑까지는 뭐 해?
수.
응. 오. 어, 꽤 기네요.
예, 이제 잘라야죠. 맞췄어.
아, 길이 좀 잘, 잘라고.
예, 이제 나중에 길에 맞춰 자를 거예요.
예.
해리야, 뭐하냐? 어? 해리 이리 와봐. 이리 와. 예, 오늘은요, 우리 해리를 데리고, 예, 지금까지 여기 와서 한 번도 가지 않은 산을 한번 올라와 볼까 합니다. 예, 마을 사람 말에 의하면, 이게 약간 무슨, 아, 그 뭡니까, 돌을 캐내는, 뭐, 이거 뭐 석산이 하나 있었다고 그래요. 그거 올라가면 굉장히 넓다고 그러는데, 이제 드론을 봤으니까 우리 해리랑 데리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전번에 한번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이렇게, 어, 워킹스틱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 만약에 숲을 있으면 워킹 스틱, 어, 스틱으로 제끼면서 요 산을 한번 올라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리야 올라가자. 아, 이 사람들이 여기다 쓰레기를 너무 많이 투하했군요. 에, 보기는 좋지 않습니다. 가자, 해리야, 가자. 한번 올라가 보자. 올라가 보자. 아이고, 눈이 있어 좀 미끄럽네. 가자, 산에 올라가 보자. 오늘 올라가 보자, 해리야. 에. 자, 요거 어드벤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산을 한참 오르다 보니까 이렇게 산에서 내려가는 물줄기도 어느 정도 정리가 돼 있었고요. 이게 아마 전에 누군가의 공사를 할 때 공개 수로를 해놓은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보니까 중간에 돌로 석축을 이렇게 쌓아서, 아, 이게 무슨 공터를 만들어 놓은 건지 아니면 산이 무너지지 말라고 석축을 쌓은 건지 모르지만 이렇게 차 있습니다. 우리 해는 저렇게 산 위로 올라가고 있네요. 해리야, 이리 와. 이리 와라, 해리. 해리 이리 와. 해리 이리 와. 빨리 와. 해리야, 아빠 간다. 빨리 와. 해리 이리 와. 아이고, 해리가 지금 또 냄새 맡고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예, 이렇게 뚫고 산에 하나 팔 분 좀 올라오니까 이렇게 넓은 곳이 있습니다. 어, 우리 해리가 꼴 보고 쫓고 있습니다. 우리 해리 좀 보십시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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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아, 니가, 니가 꼴을 어떻게 잡냐. 아, 그래. 오늘 또 허당해라. 예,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는데 아마 여기를 그 채석장인 것 같습니다. 한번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정상 가까이 올라와 보니까 옛날에 돌을 캐던 채석장이 나오는데요. 넓습니다. 예, 우리 해리 사냥 놀이터 하나가 더 생겼습니다. 아, 이제 한동안 또 여기 와서 우리 해리가 마음껏 뛰도록 여기서 놀아야 되겠는데요. 어, 야, 보십시오. 저 위에서부터 산을 깎아서 이만큼 내려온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어느 정도 돌을 캐고 보니까 더 이상 가치가 없나, 여기는 폐쇄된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주민들로부터 말은 들었어도 이게 올라오긴 처음이거든요. 아, 우리 해리가 들어오자마자 벌써 꽁을 한 마리 쫓고 난리 났네요. 예, 우리 해리 또 다른, 또 다른 사냥 놀이터가 아, 하나 발견했습니다. 우리 해리가요, <laughs> 여기를 신나 다니고 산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지쳐서 내려왔는데 물을 많이 먹습니다. 여기 산에서 내려온 물은 깨끗한 물이어서 내가 그냥 해리 먹도록 놔뒀습니다. 해리야 가자, 이리 와. 해리야 가자, 이리 와. 가자, 빨리 와. 이리 와 해리. 아이고, 저도 말을 안 듣네요. 예. 요 위에 산 위에 넘어가서 보니까 마을이 조그마한 집이 몇 가구 있는데, 제가 듣기로는 그 집에 무서운 개가 몇 마리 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아, 우리 해리랑 부딪히면 안 될 것 같아서 여기는 좀 조심스럽습니다. 이 산을 넘어가지 않게, 예, 관리 감독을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해리야 가자.